원준아 뭐야? 음, 아, 정근이 친구분 아네 안녕하세요 아, 안녕하세요 와 되게 애갠녀 같다 됐냐? 저 누나 테토녀지 태토녀야 저 누나 맞짱 뜨기 좋아하고 주먹 잘 꽂아 야 맞짱 한번 떠줘 맞짱 왜 또? 야그 찰스 올리베이랑 일리안 토프리아 경기 봤어 못뭐 봤어? 아니 그걸로네 말... 심장을 막 폭발시키고 싶지 않냐 이 새끼야 아니, 괜찮은... 일어나 아, 아니 왜 맞아야 되는데 내가 아왜 그래